이것은 인트로다. 단빵빵TV. 안녕하세요 젊은이들, 술빵입니다. 왜 술빵이냐고요? 어제 간만에 맛있게 한번 먹었는데 참 다행이지 않습니까? 제가 이 이름을 지을 때 빵을 좋아한 게 정말 다행이지, 그때 떡을 좋아했으면은 술떡이 될 뻔했어. <laughs> 그리고 요즘엔 또 얼큰한 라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때 만약에 라면을 좋아했다 그럼 라라가 될 뻔하지 않았습니까? 얼라라. 예, 뻘소리 한번 해봤고요. 오늘 할 거는 무엇인가? 쌍칼 키우기. 한참 전부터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게임인데 평점 2008점? 어마무시한데요. 이것도 오픈과 동시에 점검을 때려버렸나? 평점이 왜 이 모양이지? 뭔가 극과 극을 달리네요. 일단 오케이. 3, 2, 1, 챙, 채쟁챙. 덜컥 툭. 쌍칼 키우기. 쌍칼 키우기니까 쌍빵 과실 이걸로 가자. 아, 째기를. 어? 아니 내가 생각했던 그래픽이 아닌데? 왜 이렇게 캐릭터가 뭉개져 있지? 그래도 다중 전투를 하는 거는 일단 오호, 스킬, 오호, 스킬 멋있네. <laughs> 아니 뭐 만들다 말았대. 아니 그래픽이 진짜 뭔가 뭉개놓은 느낌이야. 아니 그때 내가 스샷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. 일단 스킬은 멋있다. 그리고 보스는 공격력 증가를 해라. 올렸다. 오른손 무기를 뽑아라. 와, 이 오른손 무기 딱 보는 순간 극혐 느낌이 딱 들죠. 좌우로 나눠 놓았다. 아, 그래도 생각보다는 개수가 적네. 머리, 가슴, 배, 손톱, 발톱 안 나눠놓은 게 어디야. <laughs> 나중에는 손가락 10개, 발가락 10개까지 나눈 게임 나오는 거 아닌가. 확률이나 한번 볼까요? 어허, 5레벨까지 있고. 아니 확률 이거 뭐야? 아니 5레벨에 M등급이 0.000001%인데 굉장하구만. 그래도 55에 500개면은 좀 괜찮은 것 같죠? 일단 뽑고. 색깔이 이렇게 칙칙하냐? 왼손을 뽑아라. 칙칙하네요. 갑옷을 뽑아라. 역시나 칙칙하다잉. 일괄 합성도 있습니다. 오, 그리고 자동 장착도 있네. 오케이. 뭔가 살짝 모양이 바뀐 것 같은데? 근데 캐릭터 퀄이 앞에 박카스 게임에서 너무 고퀄 게임을 보다 와서 눈이 높아진 건가? <laughs> 아니면은 이 게임을 기대하면서 기대감을 너무 높였나? 아무튼 무기는 공속이랑 공격력, 세트 보유 효과라는 게 있고, 갑옷은 체력하고 이속 붙어있네요. 코인 획득률은 다 세트로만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킬을 레벨업하라. 오, 이거는 좋다.
스킬을 뽑거나 하는 건 아니라 굉장히 좋죠. 아까 그 멋있던 스킬들을 처음부터 다 가지고 시작을 하고 이 책 같은 걸로 업글을 할 수가 있네요. 마지막 거 해주는 게 좋겠죠? 용의 둥지에 가라. 딱 봐도 던전 같고 지옥의 활용, 월화수목금토일 다 이렇게 종류가 나눠져 있고 펫 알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뭔가 던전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. 일단 들어오면은 오, 근데 용이 바닥에 <laughs> 엎드려 있는데 이 뒷부분이 마치 소세지 같은데? 근데 얼굴은 굉장히 멋있다. 근데 이게 칼 휘두르는 게 붕붕붕부르부. <laughs> 아니 굉장히 붕붕거리는데? 아, 생각났다. 이거 보면은 그거 생각나지 않습니까? 빠라바라빠라빠 빠라바라빠바 빠라바라. <laughs> 아니 이 음이 맞나?
워우예.
팔 존나 휘두르면서 그 응원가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엄청 생각나고. 일단은 훌륭하다. 펫 부활을 하라. 방금 뭔가 알을 얻었는데 아, 3시간 걸리네요. 광고 보면 단축 가능? 즉시 부화 가능. 오, 뭔가 이 뭐지? 아, 붉은 매라 그러네. 이쪽에서 움직이니까 알아보겠는데. 일반 몬스터 피해량 증가. 뭐 옵션을 바꾸거나 하진 못하나봐요. 그리고 검은 수도원에서는 보석을 얻을 수가 있다. 뭔가 조금이라도 더 많은 보석을 얻을 수 있기 위해서는 뽑기를 칙칙 칙칙. 오, 뭐야? 더블 R 칙칙. 오, 알등. 오, 칙칙폭폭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알아서 자주 시켜주네. 고맙다. 그리고 장착박. 오, 와, 뭐야? 보스 눌렀더니 나와 하면서 굉장히 열혈로 이렇게 막 달려가는데. 오, 잠깐만. 그냥 실패했고. 어? 아, 챕터 보스고. 방금 여태까지 보스라고 생각하면서 잡던 애들은 뭐지? 일단은 여기 갈게요. 검은 수도원. 자, 수도원입니다. 아, 붕쭈 붕쭈. 빠라바라빠바빠 빠라바라빠바.
워우예.
<laughs> 아니 10개 뭐야. 그리고는 죽은 자의 무덤. 여기선 강화석을 주고 또 달려와서 몬스터를 잡는다. 보스도 잡는다. 630개. 뭔가 수량들이 만족스럽지가 못하다. 한 번 하는데 170개가 드는데 역시 조금 든 게 확실하고, 아, 확률이 있구나. 그리고 던전 순회를 시켜주는 것 같은데 뭔가 이런 이름들이 펫을 위한 것 같은데. 역시나 들어오자마자 달리고 몬스터를 잡는다. 이 몬스터들 보니까 예전에 길드 키우기에 나왔던 몬스터들인데, 아, 그거를 확대를 하다 보니까는 뭔가 이렇게 몬스터들이 뿌옇다 그래야 되나? 그렇게 된 거구나. 그리고 신단 레벨업이 열렸는데, 아, 방금 얻은 걸 여기다 쓰는 거구나. 딱 모양만 봐서는 펫에 쓸 것 같았는데 여기다 쓰네요. 공격력 5%, 체력에 치명타 공격력까지.
우리 옆으로 넘기면은 뭔가 또 있습니다. 칠흑의 검사로 승급 후 개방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 반란군 어빌리티 스크롤. 또 달려서 붕쭈붕쭈 270개 얻었고, 어디다 쓰는 건진 안 알려주십니까? 안 알려줌? 뭐 어찌됐건 유물 뽑는데 하나에 100원씩이네. 오, 화려해. 요렇게 나왔고, 유물은 다행히도 확률이 없네요. 일갈 강화도 있고. 근데 올려주는 게 역시나 굉장히 미미하다. 하나같이 왜 이렇게 다 똑같을까? 그리고 코스튬이 있고 코인하고 보상 증가네요. 아, 상점에서 파나본데? 사전 예약 보상? 와, 뭐야? 보상이 상당히 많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패스에 2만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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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만원. 오호. 근데 이 코스튬 하나에 2만원의 값어치가 있는가? 그 각자의 판단이지만 당장 생각해봤을 때 던파를 보더라도 던파는 아바타 세트가 3만 얼마죠. 근데 거기에 칭호라든가 뭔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껴있는데 이거는 온 김에 다른 것도 좀 볼까? 뭔가 무료 광고 보상들이 꽤나 있고, 10만원에 2만 개? 광고 제거랑 무제한 버프 4종은 9,900원. 그렇지, 이렇게 좀 세트로 묶어놔야 되지. 근데 뭐 싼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새 거의 다 이 가격에 팔아가지고 예전보다 훨씬 비싸진 느낌은 있죠. 그리고 승급을 하라고 하는데 이쪽에 승급, 견습에, 숙련에, 싸우라비에, 피 검사에 뭔가 굉장히 많은데 승급을 하면은 뭔가 새로운 기술을 획득할 수가 있고 굉장한데? 검술도 4단 공격으로 바뀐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붕쭈붕쭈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지. 가보자. 짠챙이들이 나오고 계속 짠챙이들이 나오고. 뭐 보스 왔죠? 좀 치냐? 와! 이색 좀 치네. 굉장히 박빙인데 어떻게 될까요? 뭘 어떻게 돼, 내가 이겼지. 야, 분신 개방 멋질 것 같은데. 가라, 가게 분신술! 뭔가 그림자 분신술을 생각을 했는데 그림자 분신술은 맞아. 근데 너무 화려한 걸 말했나? <laughs> 나루토의 그런 걸 생각했는데 오호! 마지막엔 멋졌다. 그리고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네요. 뭔가 이런 걸로 치사하게 굴진 않네요. 다른 게임 보면 요런 거 하나하나 세세하게 조각조각 나눠가지고 현금으로 팔고 그러죠. 그리고 랭킹에 <gasps> 64스테이지? 아니 근데 이 게임은 뭐 그런 건 없네. 딴 게임은 1위만 막 굉장히 독보적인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요. 근데 제가 5000이라는 사실. 그리고 도감도 있고. 야, 왼손 오른손 따로 챙겨준다. 또 승급했으니까 챕터 보스 한번 해볼까? 지금 1챕터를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챕터 보스 도전은 한 방에 끝판에 도전을 하는 것 같아.
보스 나와! 야, 저거 너무 좋다. 오, 아까보다 세졌는데 잘 치네. 자, 지금 뽑다가 5레벨에 유유등급 먹었거든요. 이 확률이 여기가 끝이 아니고 이 옆으로도 더 있어가지고 15렙까지 있네요. 5렙이니까 0.07% 엄청난 확률을 뚫었다. 그렇다면 챕터 보스를 잡을 수가 있을랑 말랑한데? 말랑에 더 가까웠네요. 체력이 굉장히 중요하구나. 자, 2일차입니다. 어제 받은 코스튬으로 바꿔줬고 퀘스트가 갑자기 챕터 10-50으로 껑충 뛰어 올라버렸고 요걸 깨기 위해서는 강해져야 되겠죠. 일단 뭐 딱히 달라진 건 없고 이 게임은 어빌리티를 무기마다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빌리티를 설정해줬고 어제 그 어빌리티 스크롤도 여기다 쓰는 거죠. 하지만 초반에 3번은 공짜로 준다. 그리고 어빌리티 설정은 이 S등급 이상부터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버프를 켜봤는데 하나당 1시간씩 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강해질 방법은 뽑기를 하거나 승급을 하거나겠죠. 이 채팅을 보니까 이 오른손 무기에다가 올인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확률로 이거를 빠르게 먹은 것 같기 때문에 왼손 무기에 투자를 해주도록 할 거고, 이 상태로 챕터 보스를 가보면은 오, 생각보다 쉬운데? 오이 스웩 별거 아니구만. 뭐 저런 거는 그냥 요것만 이렇게 그냥 쫙 줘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주 쉽다. 무기를 뽑는다. 오! 자, 다시 한 번 더 4레벨의 유유등급 장비를 얻었고 0.04%를 뚫었다. 일단은 먹었으니까 자동장착 빡 해주고 어빌리티 변경해줄게요. 이게 보시면은 오른무기랑 왼무기랑 옵션이 다릅니다. 요렇게 됐고 일반과 고급이 있지 않습니까? 고급으로 하면 높은 등급만 얻을 수 있다 라는 사실이고, 이 상태로 보스를 가보면은 오른손 무기가 얼마나 좋은지 알 수가 있겠죠? 내가 돌아왔다. 아니지, 왼손 무기였지. 왼손 무기를 들고 오! 오! 야, 굉장히 강력. 갑자기 게임이 개쉬워졌는데? 그리고 여기서 보석이 많이 남은 김에 유물을 한번 뽑아보자. 오케이, 다 뽑았고 일괄 레벨업 해주면은 14%, 0.7%. 예, 분신술 쿨타임이 감소를 하네. 이것도 무한 분신술 될 수도 있겠는데 뭔가 되게 미미하게 오른 것 같지만 딱 불러내면은 이지? 뭔가 스펙타클하게 바뀐 것 같진 않은데 여전히 강력하고, 여기서 승급을 한 번 더 하면은 6단 공격으로 바뀌고 뭐가 또 굉장히 세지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. 그리고 냅다 작살을 내버리는 거죠.
라고 했지만 겁나게 세다는 사실. 와, 체력 부족해. 아니 이건 예상에 <laughs> 없던 결과인데. 일단은 스테이지 먼저 밀게요. 실패했는데? <laughs> 아니 우편함에 보상이 저거 생긴 김에 던전 싹 다 돌고 올게요. 다 돌았다. 일단 재화 이만큼 모였는데 부압박. 오! 보스 피해량 증가 굉장히 마음에 들죠? 이 보스 피해량 증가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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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, 아까 못 깨던 건데 보스 피해량 증가 하나로 그냥 깰 것 같다. 깨버렸다. 아주 good. 그리고 체력 오지게 올려주고 스킬 빡빡 빡빡빡 빡빠라빡빡빡 신단 올려주고, 스킬하고 신단 스킬하고 둘 다 같은 재화를 사용하는데 그냥 여기다가 다 쓸게요. 그리고 강화를 좀 때려줘야 될 것 같죠? 공속이랑 둘 다 오르네. 녹아버렸고. 아, 뭔가 이렇게 밸런스 있게 했어야 될 것 같은데 몰라. 그리고 지금 이 어빌리티가 던전 보상이거든요. 이것 때문에 이미 이득을 취했기 때문에. 와우! 오, M등급 나왔고 이것도 이걸로 그냥 가자. 아, 그 고급 옵션은 U등급 이상부터구나. 이 정도면 충분히 강해졌다고 보거든요. 내가 돌아왔다. 이 스웩기. 형의 스웩을 봐라. 이야! <laughs> 와, 뭐야? 봤냐? 이것이 영화의 스웩이다. 오, 새로운 기술 하나 생겼고 기가 막히죠? 이제 검술이 6단 공격에 뭐 최종에 뭐 이것저것 증가를 했고, 6단 공격은 오! 뭔가 이제 붕붕해서 달라졌어. 그죠? 이 피해 검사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? 이거 하면 분신이 두 개가 되거든요. 여기서도 보여줄게. 이 형아의 스웩을. 와, 정말 좀 친해. 훌륭하다. 하지만 이 챕터 보스들을 또 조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. 와, <laughs> 뭐야. 참 쉽죠? 와, 진짜 개쩌네. 지금 보니까 이 어빌리티가 개사기네. 이 최종 공격력 증가가 그거 같은데 제대로 가야 되겠다. 자, 일단은 요렇게 됐는데, 아, 한 번 남았어. 한 번, 마지막 한 번. 아, 아까 최종 두 개에다가 스킬이어가지고 아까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어쨌건 이지. 자, 챕터 26까지 올 수가 있었고 오늘 굉장히 굉장한 스웩을 보여준 것 같아 뿌듯하네요. 이게 바로 엉아의 스웩. 근데 랭킹이 <laughs> 천등이야. 자, 이 게임 이렇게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. 기대감과 그래픽에 실망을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키우는 맛 있고 괜찮았고, 특히 이거 이 챕터 보스 도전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, 후발주자로 출발을 한다 해도 쉽게 따라잡을 수 있는 구조죠. 나중에 게임이 좀 고이더라도 다른 게임보다는 쉽게 신규 유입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하지만 단점은 역시 그래픽이고, 뭔가 제 기대감이 컸던 것도 있지만 캐릭터하고 이 몬스터들하고 뭔가 조화롭지가 않습니다. 이 한 화면에서 굉장히 조화로운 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뭔가 되게 따로 노는 느낌이고 화질이 세로 게임을 억지로 가로 게임으로 늘려놓은 느낌이랄까? 그리고 던전들이 많아서인지 이 던전 도는 게 상당히 귀찮거든요. 이것도 스테이지에 맞춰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도 살짝 아쉽고, 또 유물이 가격 대비해 너무 쓰레기죠. 그래도 생각보다 키우는 맛 있고 <laughs> 이 검술 보이시나요? 처음에 그 붕붕거리다가 이제는 굉장히 화려한 검술을 구사하는데 내가 키웠어. 키우는 맛이 있는 꽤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았습니다. 그럼 이만!